노인 10만 명당 보행 중 사망자 수는 13.7명, 아동 성인 사망자 수 2명에 무려 6.8배입니다. 초고령 사회에 접어듦에 따라 경찰청은 야간 보행자 사고 위험이 높은 어르신을 대상으로 빛 반사 바람막이를 배포하고 홍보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. 하남경찰서에서도 이른 새벽부터 도로 조명이 좋지 않은 지역을 방문해 빛 반사 바람막이를 보급하고 있는데요.
아닌 게 아니라 위험할 때가 많아요. 어떤 데 차가 저기 했을 때나 자칫하면 큰일 날 뻔했었어요. 저.
빛 반사 바람막이는 휴대가 편하고 전조등 불빛에 보행자를 쉽게 식별할 수 있도록 몸통 부분에 반사 소재 원단을 사용했습니다.
이번에 나온 빛반사 바람막이는 반사 효과를 높이기 위해 유리 소재를 사용했습니다. 어두운 거리에서 식별이 탁월하여 보행자의 안전을 지킬 수 있으며 운전자가 보행자를 빨리 발견하고 선제적 대응을 할 수 있어 보행자 교통사고 예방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
주변을 살피며 보행하는 방어 보행 습관을 갖는다면 안타까운 보행자 사망 사고는 더 이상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.